안녕하세요. 제가 우유스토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제가 간단하게
네, 저는
이 우유가 싸가지고 다른
수익 구조에 대해서
이제 A라는
우유에 맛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슈퍼에서 2,200원에 주고 우유를 먹게 됐어요.
덜하거나 아니면은 그래서
근데 어느 날 이제 우유를 마시러 가보니까 이 우유집이 내부 수리를 한다 해가지고 문을 닫은 거예요.
부담이 없지만 사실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다 화장한 이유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불편함이 있었다, 불만족스럽다 하면은 200% 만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별로
그래서 두 번째로 간 게 이제 저희 B라는 슈퍼인데 이 B라는 슈퍼는 우유가 1,700원인 거예요. 근데 쿠폰 한 장을 준 거예요. 이거 왜 주냐 하니까 저희는 이제 1,000원에
제가 우유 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장을 해드리죠.
1,000원당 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장씩 쿠폰을
제가
저는
준다고 하더라고요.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분이
이러한 착한
저는 항상 B라는
좋아서 저는 동생과
가격도 마음에 들고
마트에서 아침마다 우유를
친구한테 소개를 시켜줬죠.
굉장히 많이
그랬더니 이제 각자 이제 1,700원, 1,700원, 저까지 1,700원.
230원에 사 먹고 있어요. 근데 어느 날 갔더니 B라는 마트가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왜 우유를 먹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이제 아메 슈퍼 이제 마트에서는 저한테
그리고 한 달에
옆에 보니까 A라는 마트가 있는 거예요.
쿠폰을 5장을 준 거예요. 저로 인해서
그래서 저는 이 A라는 마트에서
고객에게
5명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우유를 사 먹었더니 우유가 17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이 1,700원이니까 하나, 친구가 1,700원이니까 하나, 저도 1,700원인데 제가 이 두 명을 소개시켜 줬기 때문에 저한테는 두 장을 더 줘서 총 3장.
사장님한테 제가 왜 이렇게 우유가 싸요? 라고 물어보니까 저희는 회원제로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말하는
그런데 이
30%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거는 이 비마트는 첫 번째로 30% 할인을 해주고요.
두 번째로 100%
두 번째로 100% 만족 보증. 그냥 우유를 먹다가 마시다가 맛이 없으면 반품하셔도 돼요.
품질 만족
이거는 다시 해서 100% 만족
보증제도.
치킨 시켜 먹으면은
보증. 이거는 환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우유를 먹다가 공기가 갑자기 마음에 안 들어.
세 번째로는 1,000원당 쿠폰 판매예요.
먹다가 맛이 없어.
이거는 이제 1,000장을 모으면 이제 해외를 무료로 보내주고 있어요.
근데 한 3분의 1 정도가 남았어. 근데 그거를 환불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저는 1,000장 이렇게 어느 날 계속 마셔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알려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1,000장을 생겨가지고 해외여행으로 떠났답니다.
좀 이 사실이 너무 좋았는데 거기다가 세 번째로 100원 100원당 쿠폰을 한 장을 준다는 거예요.